얘는 뭘까요?
사과.
얘는요? 생각이 안 나요? 얘는요?
엉덩이.
얘는요?
엉덩이.
얘도 생각날 것 같은데요.
기차.
오, 딩동댕동. 한 번 더. 아, 장난하지 말고. 자, 얘는 뭐예요?
기차.
그렇지, 얘는.
엉덩이.
얘는?
원숭이.
얘는?
사과.
오, 너무 잘하는데. 섞어서 해야 되겠다. 너무 잘해서.
물 먹고 싶다.
예. 갔다 오세요. 물 마셨으니까 더 집중해서 뭐예요?
엉덩이.
얘는?
기차.
얘는?
사과.
얘는?
원숭이.
오, 너무 잘했어요. 뭘까요? 뭐지, 얘가?
케이크.
그렇지. 자신 있게 해야지요. 얘는. 아까 했던 거다. 뭐지?
사과.
사과. 얘는요? 크게. 뭐예요? 좀 전에 맞췄는데 뭐라고 했었지? 생각이 안 나? <laughs> 얘는요?
강아지.
얘는? 생각이 안 나? 괜찮아요. 얘는? 얘도 생각이 안 나요? 자, 얘는? 아, 얘도 안 나는구나. 얘는? 얘도 안 나요? 오, 얘는?
손.
그렇지. 아유, 잘하네.
눈.
눈.
코. 발.
발.
입.
아유, 잘하네. 뭘까, 뭘까?
귀.
그렇지. 얘는? 이거 아까 했었던 거 아니지? 이게 뭐지? 이거 봐야지. 생각이 나나 안 나나? 날까 안 날까? 뭐 같아요?
몰라요.
몰라요. 얘는?
사탕.
그렇지. 얘는? 뭐지? 생각이 안 나요. 얘는?
사과.
사과는 아니지.
가방.
그렇지. 이건 아까 했던 거잖아. 얘는 뭐예요?
물.
물?
공.
공. 잘했어요. 어려운데. 이거 뭐예요?
코치.
아유, 잘하네. 얘는?
생각이 안 나고, 얘는, 얘는
진, 가위,
가위, 얘는, 아유, 잘하네.
세정,
이건 아까 했던 거고, 얘는,
토끼,
아유, 잘하네. 얘는 보고 해야지, 카드를.
방, 해리포터,
아유, 잘하네. 또, 뭘까, 뭘까?
우유,
우유, 얘는
뱀,
뱀. 에이, 얼른 맞춰야지. 이게 뭐예요? 생각 안 나면 안 난다고 얘기해야지. 생각 안 나요? 응. 얘는
바나나, 밥,
바나나, 밥, 뭐 같아요?
자전거, 오래,
그렇지. 그치.
가방,
가방 아니고, 사과도 아니고, <laughs> 그렇지, 김치.
사과, 김치.
잘했어요, 아주.